김하성 박병호, 홈런 쾅, 쾅, 최원태 이 이닝 무실점 이정후 멀티히트 김하성, 국대, 유니폼에 입맞춤, 자카르타는 연합뉴스, 홍혜인 기자는 삼십 일 오후, 현지 시간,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겔로라 붕카르노, 지비케이, 야구장 에서 열린 이천십팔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슈퍼라운드 한국과 일본의 경기, 삼 회 초 일 사의 김하성이 좌월 솔로 홈런을 친 뒤 홈에 들어와 국가대표 유니폼에 입을 맞추고 있다. 이천십팔 년 팔월 삼십일 hihong 골뱅이 yna 점 co kr 자카르타는 연합뉴스 신창용 기자는 Made in 넥센 히어로즈 선수들이 위기의 한국 야구를 벼랑 끝에서 구해냈다. 선동열 오십오 감독 이 이끄는 한국 야구대표팀은 삼십 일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의 겔로라 붕카르 노 지비케이 야구장에서 열린 이천십팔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야구 슈 퍼라운드 일 차 전에서 일본을 오에서 일로 제압했다. B조에서 이 위로 밀려 일 패를 안고 슈퍼라운드에 나선 탓에 앞으로 단 일 패도 허용되지 않는 대표팀에 겐 이날 한일전이 사실상 준결승전이나 다름없었다. 한국은 지면 끝장인 승부에서 승리하며 기사회생했다. 그 중심에는 넥센 선수들이 있었다. 김하성 이십삼, 박병호 삼십이, 최원태 이십일, 이정후 이십 등 넥센 사 인방은 소속팀 명인 히어로즈에 걸맞게 그야말로 영웅적인 활약을 펼쳤다. 한일전 선발 중책을 맡은 최원태는 팔꿈치 통증으로 일찍 물러나긴 했지만 일, 이 회를 무실점으로 틀어막고 초반 일본의 기를 효과적으로 꺾었다. 장염을 극복하고 이번 타자 유격수로 삼 경기 만에 선발 출전한 김하성과 대표팀 위 사 번 타자 박병호는 징검다리 홈런포로 막힌 공격의 혀를 시원하게 뚫어 냈다. 한국은 일 회 초 일 사 이 루, 이 회 초 일 사 일, 이 루의 득점 기회를 살리지 못하고 영에서 영이 답답한 흐름을 이어갔다. 김하성 박병호 홈런이 방합작 자카르타는 연합뉴스 김주성 기자는 삼십 일 오후 현지 시간 인 도네시아 자카르타 겔로라 붕카르노 지비케이 야구장에서 열린 이천십팔 자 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야구 한국 대 일본 슈퍼라운드 첫 경기 삼 회 초 솔로포를 날린 박병호와 김하성이 하이파이브 하고 있다. 이천십팔 점 팔 삼십 유티제트제트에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김하성의 벼락같은 홈런이 경기의 흐름 자체를 바꿔놨다. 김하성은 삼 회 초 일 사에서 일본 우완 선발 사타케 가스토 씨를 상대로 볼카운트 투볼에서 원 스트라이크에서 바깥쪽 속구를 힘껏 잡아당겨 왼쪽 담장을 크게 넘겼다. 맞는 순간 홈런을 직감할 정도로 큰 타구였다. 일본 좌익수 사사가와 고헤이는 제자리에서 꼼짝도 하지 않았다. 김하성은 홈플레이트를 밟은 뒤 유니폼에 코리아에 입맞춤했다. 이 사 후에는 박병호가 징검다리 솔로 홈런을 터뜨렸다. 박병호가 더그아웃으로 들어올 때 가장 먼저 달려나와 축하해준 선수는 김하성이었다. 박병호와 김하성은 마치 넥센에서 뛸 때처럼 서로의 팔을 반대로 돌리는 특유의 세리머니를 펼쳤다. 넥센의 두 거포가 때려낸 홈런포로 이에서 영 리드를 잡은 한국은 사 초 황재균의 솔로포, 오 회 초 박병호, 안치홍, 양의지의 안타를 묶어 이 점을 추가하고 승기를 확실히 잡았다. 포수비 박병호, 가볍게 토스, 자카르. 타는 연합뉴스, 홍혜인 기자는 삼십 일 오후 현지 시간 인도네시아 자카르 타 겔로라 붕카르노, 지비케이, 야구장에서 열린 이천십팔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슈퍼라운드 한국과 일본의 경기 이 회 말 이 사주자 이 루 때 박병 호가 일본 모모타로의 안타성 타구를 잡아 일 루로 들어오는 투수 최원태에게 토스하고 있다. 이천십팔 년 팔월 삼십일 에이치아이에이치오엔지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박병호 는 사 타수 삼 안타 일 타점 활약으로 사 번 타자 이름값을 했다. 수비에서도 눈부셨다. 박병호는 영에서 영으로 맞선 이 회 말 이 사 이 루에서 일본 마스모토 모모타로의 안타성 타구를 다이빙 캐치로 건져낸 뒤 일 루 커버에 들어간 최 원태에게 토스의 실점을 막아냈다. 예선 삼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오팔삼, 십이 타, 수 칠 안타로 이번 대회 타율 사 위인 이정후는 이날 안타 두 개를 추가하며 대표팀의 새로운 타격기계로 자리매김했다. 톱타자 중견수로 나선 이정후는 사 회 말에는 일본 사 번 타자 사사가와는 잘 맞은 타구를 빠르게 달려 나와 잡아내며 빼어난 수비 센스를 뽐냈다. 케이비오 리그에서는 각종 사건, 사고로 야구계의 손가락질을 받는 넥센 구단이지만 소속팀 선수들만큼은 대표 팀에서 주인공이었다. 씨에이치에이엔지와이오엔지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공팔 삼십 십칠 시 이십구 분 송고.